본인의 좀 발전을 시킨다고 하시면은 그 발전적인 부분으로에 대한 결과물도 내가 받아보실 수 있는 달수가 4월달, 5월달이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안녕하세요. 일월당 경진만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다가오는 4, 5월 달을 맞이한 소띠분들의 월별 운세를 알아볼 텐데요.
네.
소띠분들 4월달, 5월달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 우리 소띠분들이 전반적인 지금 상반기 기운 자체가 좀 아직은 하락하는 기운으로는 생각을 하셔야 되세요. 근데 우리가 또 4월, 5월 달을 아직까지 찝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아직은 상실감이 있다.
네.
외로운 부분이 남아있다. 이거는 일적인 부분이나 어떤 이직적인 부분들, 금전적인 부분들의 양상들이 해결이 아직은 덜 돼가져 있는 부분으로 저는 일단은 보였어요.
네.
그래서 상실감이나 외로움이 있을 수 있겠다. 일단은 이렇게 말씀을 포인트를 잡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전반적인 상황들 있잖아요.
네.
어떤 정황들에 따른 이제 판단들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시기가 소띠분들한테는 4월, 5월 달이 굉장히 중요하실 거세요.
네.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기다리셨던 만큼 우리는 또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잖아요.
그쵸.
의외의 결과들이 발생이 될 수 있는 것 또한 4월달, 5월달이 되실 수가 있다라고 이제는 보여요.
음. 음.
이게 이제 기다렸던 부분들만큼 의외적인 결과의 소식을 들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어떤 본인들의 이제 계획들적인 거, 그 다음에 이제 나만의 태도, 요런 것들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하나하나씩 자리를 차곡차곡 잡아나가시는 거기 때문에요.
네. 네.
발전의 관계의 양상을 띠시면 훨씬 더 좋다. 직장을 다니시더라도요.
네.
나한테 혹시라도 필요한 게 있다고 하시면 마음을 조금 비워놓으시고 공부를 하시든지 어떤 취미생활을 통해서 본인의 좀 발전을 시킨다고 하시면은 그 발전적인 부분으로에 대한 결과물도 내가 받아보실 수 있는 달수가 4월달, 5월달이신 거예요.
음. 네. 어떻게 보면 나를 조금 더 성장할 수 있게끔 나를 좀 발전시켜봐라 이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 발전이 돼야지만은 우리가 뭐든지 어떤 일을 하더라도 한 가지를 두 가지를 할 수 있고 두 가지, 세 가지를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이제 4월, 5월을 일단은 인간적인 부분에서 만들어 가시면 좋겠다.
네.
허나 우리가 또 좋은 게 있으면은 그 끝으로 또 안 좋은 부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본인이 계획을 잡은 거가 무조건 다 옳다라고만 생각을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이 계획적인 부분들이라는 건 되게 많을 거예요. 사업을 이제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그렇죠.
이직에 관련된 부분을 진행을 하시는 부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네.
혹은 폐업을 준비하려고 마음을 먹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정리하려고. 네, 네.
근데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전반적으로는 약간의 인내심을 조금 더 가지고 가셨을 때 그 부분에 있어서 또 중요한 결과들, 좋은 결과들을 맞이하실 수 있는 부분도 나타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고민이 조금 되신다고 하시면 4월달 한 달 정도만 더 고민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걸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네.
이제 본인들의 태도적인 부분에서 주변의 사람들로 인한 오해가 또 생기실 수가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구설이 조금은 아직은 따를 수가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 행동 거진부터를 약간 조심을 하시고 넘어갈 수 있는 달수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내 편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이 4월, 5월을 외롭더라도, 제가 아까 외롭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 편이 없는 건가요?
네, 그래서 내 편이 없이 스스로가 뭔가를 자꾸 판단을 해서 진행을 해나가야 되는, 한 산을 넘어야 되는 과정을 겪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인내심을 발휘를 하셔서 이 부분을 잘 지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마음적인 일탈이 생겨요.
네.
<laughs>
근데 지금 선생님 말씀하실 때 내 편이 없다는 말이 되게 슬픈 이야기인데, 그러면 이제 소띠분들, 이게 이제 선생님 얘기를 해주고 계시면 연애운으로 갑자기 문득 떠올리는 게, 소띠분들이 <laughs> 내 편이 없다는 거는 그럼 내 짝도 없을 수도 있다는 약간,
네. 슬프죠. 네네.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고, <laughs> 짝은 있을 수 있지만은 그 짝 또한도 내 편이 돼줄 수 없다는 거, 그만큼 내가 갖고 있는 걱정 근심에 대한 거를 해소를 시켜줄 수가 없다라는 소린 건 거예요.
아, 네네네. 아, 네. 아, 네. 아, 예. 아, 옆 사람이 있긴 한데, 네.
아, 옆 사람이 있기는 한데, 그리고 또 슬쩍 연애운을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있는 사람도 약간의 등지고 가야 되는 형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대면 대면 할 수는 있어요.
아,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4월, 5월 달이 그만큼 우리 소띠분들한테 예민한 달수가 되실 수는 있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예, 이제는 그런 부분들을 잘 이제 넘어가시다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일탈이 잠시 잠깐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네.
마음의 일탈도 생기고 일적인 일탈도 생기고 요런 부분들이 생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분명한 주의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일탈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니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쉬어갈 수 있는 단계는 아직 아니시고요.
네.
나를 더 다져가야 되는 단계를 보셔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되세요.
아, 좋습니다. 또, 네.
일에 성사가 분명히 될 거예요.
아, 좋습니다.
네.
선생님 또 이제 다가온 소띠분들의 4월달, 5월달 월별 운세를 또 콕 찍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네. 네네.
또 시청하신 소띠분들 4, 5월달,
네네.
일탈을 너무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집중하실 수 있는 월이 될 수 있게 소띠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죠. 우리 소띠분들은 아직은 안심하실 단계는 분명히 아니세요. 이 안심을 하시는 단계가 아니시라는 거는 본인들의 소망을 분명히 이루시는 계획을 잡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시기 때문에 이거를 지친다, 일탈을 한다, 이런 식으로 머리를 너무 해소시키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끈기를 가지고 꾸준하게 유지를 하셔야 되세요. 이제 아직까지는 건강수로는 안 좋을 수 있는 부분은 있으시니까 질병수에 관련된 거는 분명히 조심을 하시면 좋으시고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차곡차곡 자리를 만들어 나가서 나의 소망을 이루시는 그 4월, 5월의 과정을 보시면은 충분히 그 소망에 대한 소원 성취를 하실 수 있는 그 4월, 5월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여기까지 1월당 경진만신이었습니다.